제일 장 돈 관리를 잘하는 방법이 있을까? 월급은 통장을 스칠 뿐.
통장이 통장이 되었네.
급여일쯤 회사원들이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입니다. 돈을 벌지 않는 것도 아닌데 통장이 텅 비어버리는 것은 무엇이 문제일까요? 계획 없는 지출로 나도 모르게 돈이 새어나간 경험이 다들 있을 겁니다. 새는 돈을 막기 위해서는 먼저 예산을 세우고 여기에 맞춰 수입과 지출을 관리해줘야 합니다. 체계적으로 수입과 지출을 정리해 나가면 자산을 합리적으로 관리할 수 있죠. 스텝 일. 예산을 통한 돈 관리의 필요성. 예산은 일정 기간 기대 수입에 기초한 지출 계획입니다. 국가가 한 해의 세입과 세출을 미리 정하는 것처럼 개인도 자신의 기대 수입을 바탕으로 지출 계획을 세우는 것이 바람직하죠. 예산을 세우면 수입과 지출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데 자연스럽게 지출의 우선순위를 생각할 수 있어 돈의 낭비를 막고 합리적으로 자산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저는 오 년 전에 외제차를 구매하기 위해서 대부업체에서 팔천만 원을 대출받았지만 대출금을 갚지 못해 오 년째 대출 연체자가 되었어요. 오 년 동안 이자가 불어서 연체금은 총 삼억 원이 넘었고 제게 돈을 빌려준 대부업체는 법원을 통해 제 통장에 압류를 걸었습니다.
저는 대학생 때 아버지가 직장을 잃으시면서 형편이 크게 곤란해졌어요. 그래서 친구 집에 얹혀 살게 되었고 친구에게 도박까지 배우게 되었죠. 큰 돈을 벌고 싶은 욕심에 편의점 아르바이트 증빙 자료를 만들어 대부업체에서 대출받았는데 도박으로 대출금 모두 탕진했고 서너 번 더 대부업체에서 돈을 빌려 그 연체금은 이제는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 되었어요.
이렇게 예산을 세우지 않으면 계획 없는 지출이 반복되기 쉬운데 과소비, 충동소비, 비합리적 소비가 습관화되어 자산을 형성하기 어렵고 과도한 부채를 떠안아 파산이나 채무 불이행 같은 경제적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채무 불이행이 늘어나면 소비가 위축되고 경기가 침체돼 사회 전체적으로도 자원이 비효율적으로 배분되는 낭비를 낳을 수 있죠.
스텝 이. 예산 작성의 과정과 유의점. 예산을 수립하려면 먼저 재무 목표를 정해야 합니다. 내 집 마련하기나 신발 구매처럼 목적 자금을 모으는 목표에서부터 일 년에 일정 금액 모으기 같은 기간형 목표까지 다양하게 정할 수 있습니다. 예산을 작성할 때 수입에는 기대 수입을 기재하고 지출에는 항목별 계획을 기재합니다. 기대 수입에는 고정 수입과 변동 수입을, 예상 지출에는 고정 지출과 변동 지출을 반영합니다. 소득을 너무 높게 예측하거나 지출 계획을 지나치게 줄이면 현실성이 떨어져서 지속적인 예산 실행이 곤란해지겠죠? 지출 계획에는 여유 자금을 두어 융통성 있는 예산이 되도록 하고, 예산을 세운 뒤에는 전반적인 타당성을 평가해서 예산의 실현 가능성을 높여야 합니다. 월별 예산을 수립, 결산, 평가하는 과정으로는 먼저 재무 목표를 정하고 현재 수입과 지출을 파악합니다. 그 다음 기대 수입을 추정하고 지출 항목을 구분한 후 지출 비용을 결정해야겠죠? 돈을 쓸 때 그 내용을 기록해서 지출 내용을 결산하고 평가해서 다음 예산에 반영합니다. 스텝 삼. 예산의 실행 후 평가도 중요하다. 예산을 수립하는 과정도 중요하지만 실제 지출할 때 해당 내용을 정리하고 결산, 평가하는 과정도 매우 중요합니다. 가계부나 용돈 기입장을 활용해서 지출 내역을 정리하면 자신이 쓴 돈의 흐름을 파악하기도 쉽고 자신이 계획한 예산과 비교해 보면서 소비를 할 수 있어 낭비를 줄일 수 있겠죠? 지출 내역은 기간별, 항목별 합산해서 결산하면 자신이 주로 지출하는 분야의 내용과 규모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적자가 발생했다면 지출이 불필요하거나 과하지는 않았는지, 부채를 줄이는 방법은 없는지 점검하고 적극적으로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본 내용은 금융감독원 생활금융 고등교재에서 인용했습니다.